친구들 안녕! 꿀떵이티비 허니에요. 오늘은 허니랑 함께 짜잔! 슝! 슝! 바로바로 로켓을 만들어 볼 거예요, 우리 친구들. 자, 외계인 있는 로켓도 있고요. 토끼가 있는 로켓도 있습니다. 마음대로 한번 만들어 볼 건데 색종이 원하는 색깔 한 장과 가위랑 풀, 그 다음에 테이프가 있는 친구들은 테이프를 꺼내도 좋고요. 그 다음에 색연필, 싸인펜, 꾸미기 재료 뭐든 좋아요. 우리 친구들 한번 같이 해볼게요. 자, 허니는 먼저 연두 색깔 색종이를 꺼냈습니다. 우리 친구들도 마음에 드는 색깔 색종이를 한번 꺼내보세요. 마음에 드는 색이 나올 수 있도록 종이를 뒤집어 주세요. 그 다음에 먼저 세모를 접는다. 뚜껑을 열어서 이번엔 반대쪽으로 세모를 한 번 더 접을게요. 그 다음에 이러면 가운데 이렇게 선이 나오나요? 그러면 이번에는 뒤집은 다음에 네모를 접어봅니다. 네모를 접는다. 그 다음에 펼쳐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나오죠? 이번에는 반대쪽 네모를 접어볼게요. 자, 이렇게 펼쳤더니 거미줄처럼 나왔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그 다음에 종이를 이렇게 되는데 이렇게 한번 쿵 눌러주세요. 그러면 얘랑 꼭지랑 꼭지를 잡고 마주보는 꼭지를 접고 이렇게 눌러줍니다. 슝! 그러면 세모로 접힐 거예요. 자, 다시 천천히. 이거는 어려울 수도 있으니까 쿵 이렇게 접어줍니다. 자, 그러면요, 이런 세모가 나오는데 가운데 줄이 있습니다. 맞아요? 얘를 여기에 맞춰서 이렇게 접어줄게요. 길쭉한 세모 나와라. 그 다음 반대쪽도 해야겠죠? 그 다음에 뒤집어서 할 거예요. 이거 제트기 같다. 슝슝슝슝 제트기 같네요. 그쵸? 뒤집어서 반대쪽도 해주세요. 하나, 둘. 이렇게 했더니 보세요. 길쭉한 다이아몬드 같기도 하고 이 모양이 나왔습니다. 여기 가운데에 맞춰서 이제 얘를요, 튀어나온 얘를 요렇게 안쪽으로 접을 거예요. 해볼까요?
반대쪽도 하고요. 양쪽하고 그 다음에 뒤집어서 바로바로 뒤에 것도 해야겠죠. 뒤에 것도 해주세요. 했더니 이런 모양이 나왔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날개가 있어요. 여기 보이죠? 얘를 요 선에 맞춰서 이렇게 접을 거예요. 이거 아니에요. 우리 친구들. 요렇게 해요. 요렇게 선에 맞춰서 반대쪽도. 그 다음에 얘도요. 조금 삐뚤삐뚤해도 괜찮아요. 우리 친구들. 대신 천천히 꾹 눌러서 접어주세요. 이렇게 됐나요? 짜잔! 헉! 벌써 만들었어요. 오늘 로켓 접기는 엄청 쉬워요. 벌써 만들었습니다. 자, 얘가 이제 얘처럼 빵빵해져가지고 날라야 되는데 우리는 여기에 테이프를 붙일 거예요. 테이프 붙이고 싶은 친구들은 테이프 붙여도 좋아요. 뚜껑을 연 다음에 동글동글 쿵쿵쿵 눌러서 붙이고 이쪽에도 쿵쿵쿵 눌러서 붙일게요. 여기에도 뒤집어서도 다 튼튼하게 붙여주세요. 자, 이제 로켓은 완성이에요. 근데 이제 우리 꾸미기 시간 할 거예요. 마음대로 그림 그리고 싶은데 여기는 달을 좋아하는 토끼예요. 달나라로 여행 간 토끼라서 깃발에 달도 있고요. 토끼가 슝 가고 있어요. 여기에는 허니를 그렸어요. 무지갯빛 로켓에 허니가 타고 있어요. 친구들 안녕 인사하고 있답니다. 뒤집으니까 태양을 좋아하는 외계인이에요. 친구들 외계인이 뭔 들어봤어요? 우주에 사는 또 다른 생명체인데요. 본 적도 없어요. 허니도. 그래서 상상해서 태양을 가고 싶은 외계인이라서 귀 두 개에 태양이 반짝반짝 빛나고 있고 눈도 하나고 입도 씩 웃고 있어요. 안녕 인사하고 있어요. 우리는 그래서 지금 자기가 꾸미고 싶은 대로 꾸밀 거예요. 여기는 우둘투둘하니까 얘를 한번 돌려주고 뒤집어서 한 번 더 돌려줘서 우리는 여기에 꾸밀 거예요. 자, 마음에 드는 싸인펜, 색연필, 연필 다 좋아요. 꺼내볼까요? 허니는 초록을 꺼내서 여기에 네모 창문으로 그릴게요. 네모 창문. 여기에 누가 타고 있다고 할까요? 허니는 여기도 색칠 좀 할게요.
별나라 공주님이 타고 있다고 해야겠다. 별나라 공주님. 친구들 아주 쉽게 별 그리는 방법 알려줄게요. 쭉쭉 연결. 세모가 나왔습니다. 그쵸? 그 다음에 위에 쭉 하고 아래로 쭉쭉 거꾸로 세모를 그리면 바로 별을 그릴 수 있어요. 여기는 별 모양의 창문에 별이 그려져 있다고 할게요. 이렇게 꾸밀게요. 여기도 별을 몇 개 그려줄게요. 세모 하나, 세모 하나, 거꾸로 세모 하나. 별이 됩니다. 이렇게 그려도 돼요. 세모 하나, 뾰족 V 그린 다음에 연결하도 세모가 됩니다. 별을 이렇게 그리는 친구들도 있고 종류가 너무 많아요. 쉽게 쉽게 자기가 편한 대로 그리는 거예요. 별이 있는 로켓이 됐습니다. 뒤집어서 이번에는 뭘 그릴까? 이번에는 뭘 그려볼까? 공주님을 그려볼까요? 아니면 아까 여기에 여자를 그렸으니까 이번엔 남자친구를 그려볼게요. 얼굴 동그라미. 머리를 뽀글뽀글한 머리로 할게요. 기분이 너무 좋아. 신난다. 눈동자도 그릴게요. 코, 입, 귀도 그리고 만세. 왜냐면 너무 신나서 만세 야호 하고 있어요. 손가락 하나, 둘, 셋, 넷. 이렇게까지만 그릴게요. 왜냐면 창문을 만들어 줄 거거든요. 이렇게 이만큼 창문입니다 할게요. 그 다음에 아까 허니가 반짝이 스티커가 있어서 반짝이 스티커를 붙였거든요. 여기를 이렇게 붙인 거예요. 반짝이 스티커가 없는 친구들은 색종이를 잘라서 붙여도 되고요. 내가 집에 있는 스티커를 꺼내서 붙여도 좋아요. 얘는 반짝이 스티커예요. 아이고, 왜 이렇게 붙여지지? 이렇게 붙일게요. 그 다음에 여기 색종이를 붙일게요. 여기는 마음에 드는 색종이 하나 가위로 가져와서 잘라봅니다. 이렇게 붙일까요? 이렇게 붙일게요.
풀로 붙여봅니다. 이쪽에는 뭘 할까? 여러 가지 또 꾸미기를 해볼까요? 아, 옷을 예쁘게 색칠할게요. 무지개를 할게요. 빨 꾸며줘야겠다. 무지개, 빨주, 노초, 파, 남보, 주, 노. 우리 친구들은 색깔 중에 어떤 색깔 제일 좋아해요? 허니는 무지개 색깔 중에 있는데 아직 안 나왔어요. 빨주, 노초, 파, 남. 짜잔, 바로바로 보라색입니다. 허니가 제일 좋아하는 색깔은 보라색이에요. 멋있게. 그리고 깃발을 만들고 싶은 친구들은 만들어도 되고 안 만들어도 되는데 한번 허니가 알려줄게요. 같이 해보자. 색종이 남은 거 있죠? 요거를 마음대로 이렇게 자른 다음에 얘를 접어도 되고요. 떼굴떼굴 굴러도 됩니다. 종이를 이렇게 한 다음에 테이프를 혹은 풀로 고정합니다. 조금 남았네. 여기를 남은 거를 풀로 붙일게요. 이 남은 거는 접기 힘드니까 쏘로록 잘라줄게요. 슝! 이렇게. 자, 이렇게 붙일 건데 이렇게 붙여도 되고 뭐 이렇게 붙여도 되고 밑에 붙여도 되고 뭐든 상관없어요. 꼭대기 붙여도 되고. 그 다음에 깃발 남은 색종이를 한 번 더 또 잘라줍니다. 저는 세모 깃발 할래요? 네모 깃발 할래요? 뭐든 다 좋아요. 이번에는 허니는 그러면 세모처럼 잘라서 세모로 이렇게 깃발을 붙여볼게요. 주황색으로 이렇게. 그리고 여기에다가 별나라로 갑니다. 그래서 별을 그려줄게요.
우리 친구들 어떻게 꾸몄을지 너무 궁금해요. 그 다음에 여기 붙여줄까요? 아직 붙이기 전에 이렇게 해서 붙일게요. 자, 친구들 이제 로켓을 날리려면요, 여기에 안에 손을 집어넣으면 콩콩콩콩 로켓이, 납작했던 로켓이 통통해집니다. 손가락을 넣어서 이렇게 벌려주세요. 짜잔. 그 다음에 얘를 붙일게요. 허니는 얘를 어떻게 붙이지? 이렇게 뒤에 붙일게요. 이렇게 여기 뒤에 테이프로 붙일게요. 짜잔. 로켓이 완성됐습니다. 우리 친구들 이렇게 손을 넣었나요? 자, 다시 한번 이따가 납작할래요 하면 이렇게 눌러서 납작해도 되고, 손으로 이렇게 갖고 놀 때는 이렇게 벌려서 두 손가락 두 개 넣어서 이렇게 이렇게 눌러주면 됩니다. 살살해서. 자, 재밌는 로켓이 만들어졌습니다. 자, 이번 날릴 거예요. 어떻게 날리냐면 빨대를 가지고 여기에다가 이렇게 넣어가지고 얘를 후 불면 날아가요. 그래서 얘를 세우고 빨대를 쏙 집어넣은 다음에 얘를 알아요? 보세요. 하면 날아갑니다. 짜잔! 와, 로켓이 만들었더니 와, 선생님은 4개나 만들었어요. 우리 친구들도 친구랑 언니, 오빠, 동생, 형, 엄마, 아빠, 할머니, 할아버지 누구든 다 좋아요. 예쁘게 재밌게 가지고 만들어서 가지고 놀면서 누가 누가 멀리 가나 경주해도 좋고요. 재밌게 가지고 노세요. 친구들, 오늘은 여기까지. 우린 다음 시간에 만날게요. 안녕.